아테나 바니스는 캐캐인데 큐가 들어갔어. 무게감이 확 떨어지네요. 아마 상대방이 큐를 버리고 다른 캐캐를 하면은 비등급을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풀어주고요. 구리거든 큐가. 삿바 점프 압박하고요. 하던가 난하네? 그리고 아테나는 기가 있어야 샤이닝을 칠 수 있기 때문에 좀 기가 많은 이, 삼 번이 좋지 않을까? 오, 너무 아파. 고로가 아테나한테 할 게 없긴 해. 큐 몇 번이죠? 이 번이지? 아, 아파요? 아야. 저거 어떡해. 오케이, 이기죠, 아테나? 큐한테 지면 안 돼요. 판이 힘들어져요. 점프. 오, 뭔가 지르려고 했어. 견제. 오케이. 아, 뭐야, 왜 안 맞아? 왜 안 맞죠? 너무나 아쉽네. 설풍. 오케이. 시야까지. 여기는 시야가 좋거든요? 이 다음에 정력 심리전인데, 아, 뭐야. 바네사도 강캐죠? 강캐라기보다는 사기캐? 좋아요. 어, 뭐야. 위빙. 청풍. 좋아요. 이오리가 안장발이 빠르거든. 질러주고요. 아, 견제. 오케이. 정확히 노렸죠? 큐는 왜 하는 거지? 이 시리즈 큐 진짜 재미없거든요? 약해 빠졌어. 뭐 근데 상대방 자유니까. 질렀네? 잡아주고요. 압박하죠? 아, 아파. 삿바. 지를 것 같아. 아, 뛰네요. 잡아주고요. 죽나? 이거 어쩔 겁니까, 큐. 아, 아파. 태클, 견제. 아, 아파. 와, 잘한다. 잘하네요. 때려주고요. 아, 괜히 굴렀다. 침착하게 할걸. 자꾸 구르게 만드네. 점프. 상대방이 그걸 공략 잘하네요.
지를 줄 알았어. 근데 여기서 큐어 대공기 족돌인데, 특히 약기번기. 강기번기는 뭐 대공 성능 존나 좋긴 한데, 아, 아파. 점프. 뛰네요. 장풍? 또 장풍. 뛰어. 아야야. 아, 아파요. 와, 뭐야. 졌는데? 살았네요. 장풍. 나이스. 약발. 까비? 장풍이요? 질러주고. 아, 잠깐. 번개킥이 없어요, 베니가. 그래가지고 바네사가 질풍처럼 압박을 하면은 존나 힘들거든? 아, 쉣. 태클. 또 태클? 뛰네요. 비전 안하고. 카켄. 점프. 아, 망했다. 이런 거 약하다고, 베니가. 존마? 수 없어. 누구세요, 자꾸. 게임하는데 방해되네? 잡아주고요. 아, 잡혔어. 아, 저거 지린다. 아, 도로 빼자. 안되겠다. 아테나한테 할 거 더럽게 없네. 더럽게 없다, 진짜. 안 뛰네요? 삿바? 어, 뛴다. 아, 잠깐. 각성 크리스? 여튼 아테나가 토 나오네요? 아파. 나이스. 아, 뭐야. 근데 기다리면은 또 그게 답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이 판 망했다. 아, 아파. 설풍을 피하네. 뛰어서. 장풍. 또 장풍? 아, 망했다. 야, 이거 도로 빼야겠는데요? 점프? 아, 아. 저거 아테나 순간이동 있잖아. 쿠딜레이가 없는 걸로 알아, 여기에선. 아, 피해주고요. 오, 예. 야, 할 거 더럽게 없다. 점프. 아, 어떻게 알았어? 아, 점프, 달려가서 점프인데. 아. 자, 가보죠. 뭐가 어떻게 달라질지. 아, 잡혔다. 잡아주고요. 태클. 아, 아파.
야, 뭐 이렇게 할 게 없냐. 잡아주고요. 나이스. <laughs> 가불기, 아니 거의 가불기 수준이죠. 막기 존나 어려워 이거. 자, 하지만 Q한테는 좋은 대공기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이거. 압박하고요. 나이스. 역시 고로 따위는 달러 김가불은. 좋아요. 태클. 아, 저게 좋다니까 Q는. 그리고 김가불은 여기서는 근접 강손이 괴물이기 때문에 점프? 아, 아파요. 야, 저게 넘어가네. 풀어주고요. 태클? 오, 뒤질뻔. 나이스. 퍼펙트은 아니다. 태클? 좋아요. 또 태클. 아, 잘못 맞았다. 점프? 아, 안되지. 여기서 마, 마무리해야지. 또 벤마루까지 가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 조심해야 돼요. 점프? 아, 아파. 태클. 장풍이요? 아, 아, 저걸 못 때려? 근데 후딜레이 진짜 짧다. 이천이 유엠이랑 너무 달라, 바네사가. 장풍이요? 오, 무서워라. 아, 아, 아파요. 장풍? 차라리 큐 일 번이 낫지 않을까? 아, 잡혔다. 저거 나쁜데? 뭐 세 번 맞았는데 벌써 반피냐? 아, 아파. 점프. 압박하고요. 나이스. 상대방이 뭔가 눌렀다. 오, 예. 와, 저게 안 맞아? 내 판단 미스인가? 아, 점프. 오, 쉣. 아, 아파요. 아테나가 가장 큰 문제인데? 다른 거는 뭐 상대할 만한데 아테나가 문제야. 와, 뛴다. 태클이야? 장풍? 나이스. 점프. 아, 아파. 잡아주고요. Q 이겨야 돼요. 질러? 아, 아파. 나이스. 이번엔 정면이요. 잘 막네? 아, 잠깐. 오케이! 끝났다.
아마 이오리로 바네사 이기긴 어려울 테고 조금이라도 피를 빼놓는 식으로. 아, 잠깐. 점프. 와. 잡아주고요. 여기서는 점프 날라차기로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좋아, 그 점은. 안돼! 아, 아. 태클. 각해. 안되죠. 오케이! 어떻게 이겨야 돼. 점프? 좋아요. 때려주고. 오케이! 기선제압했다. 어, 좋아요. 오케이! 상대방 핀치에 몰렸다. 아, 좋아요. 점프? 같이 맞기. 태클. Q로 할 게 없게 만들어야 돼. 장풍이요? 아야. 와, 저런 패턴을 쓴다고? 점프? 나이스. 좋아요. 일단 상대방이 Q로 좀 고전하죠? 나이스. 역가드. 와, 위빙. 여기 위빙이 좋지? 태클? 장풍이요? 아파. 자, 김가불로 마무리하면 좋고. 아, 아파요. 와, 뭐야. 아, 굴러. 질러. 같이 맞네? 강캐가 아니라 개캐죠? 기 두 개로 한 방 뽑으니까. 잡아줘. 아, 뭐야. 아, 망했다. 태클? 점프. 바네사 기 두 개로 한 방 뽑는 캐릭이라. 태클. 엔약 안 지르네? 저거 이선다 걸리면 안 돼요. 잡아주고요. 압박. 아, 아파. 오, 무서워. 가다면 안 돼. Q를 고른 거 보면 아마 Q가 주캐가 아닐까? 질렀어요. 오케이. 또 지를까? 안 지르네요. 태클? 각해. 설풍. 이거 기선제압했죠? 나이스. 이제 Q로 할 거 존나 제한적이거든. 상대방이 유리했어도 Q로 한 게 잘 없었는데 불리한 상태에서 할 거 존나 없죠? 질러주고요. 아, 아파요. 점프? 태클? 할 거 <laughs> 더럽게 없죠, Q? Q로 어쩔 거야. 진짜 할 게 없다니까?
현재. 봐봐. 근데 이천이 오리지널은 역가드가 안 나요. 아, 망했다. 양심 콤보 쓰네? 아, 중단. 점프. 나이스. 잘 막네? 견제. 이렇게 해서 오 대 이로 제가 이겼네요.